스탠맨 고속절삭 접이톱 ST600은 뛰어난 절삭력과 편리한 휴대성을 자랑합니다. 특수 합금강 톱날과 최신 3면 톱니 기술로 목재와 얇은 금속을 손쉽게 절단할 수 있어 DIY 초보자도 만족할 수 있는 성능을 제공합니다.
Artlist.io.
안전한 접이식 구조로 보관이 용이하며 튼튼한 손잡이는 작업 중 안정감을 더해줍니다. 가격 대비 뛰어난 가성비로 캠핑이나 원예 작업에 최적화된 이 제품은 많은 사용자들로부터 절삭력이 뛰어나고 디자인도 마음에 든다는 긍정적인 후기를 받고 있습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